할렐루야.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렇게 귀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또 예배 자리에 나오셔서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신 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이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찬양으로 수고하신 여러분, 또 대표 기도로 또 사회로 수고하신 우리 집사님들 한 분 한 분마다 하나님께서 그 수고와 그 애씀과 그 진심을 주님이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길 원하고 오늘 찬양 부른 그 찬송 가사 그대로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우리 같이 찬양할까요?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에도 잊지 마세요. 예배는 우리 안식, 예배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에도 잊지 마세요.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릴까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을 이 찬양 가사 그대로 한없는 축복을 주시길 원하고 한없는 은혜를 주시길 원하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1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98페이지, 구약성경 1098페이지 예레미야 29장 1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11절부터 14절까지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위기를 극복하는 삶, 위기를 극복하는 삶, 어려움을 극복하는 삶. 사랑하는 우리 서정원 식구 여러분, 여러분은 위기를 참 잘 극복하신 분입니다. 이 코로나라는 위기를 통해서 많은 어려움도 있고 많은 아픔도 있고 많은 좌절과 절망을 맛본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은 면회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보고 싶은 사람을 볼 수 없는 것, 전화를 통해서 목소리만 들을 수는 있지만 보고 싶은 사람을 볼 수 없는 것. 제가 서정원에 갔을 때 어떤 선생님이 늘 기도 제목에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친척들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의 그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목사님이 어제도 서정원의 그 활동하는 사진, 우리 이사장님이 그림 그리고 또 원장님이 같이 함께 하시고 페인트 칠하고 여러분의 예쁜 식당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이 지금은 많은 숫자가 식사하느냐고 힘듦도 있지만 또 여러분 이제 각 층에서 식당이 마련되어서 각 층마다 식사를 하게 되는 그런 여러분 아름다운 식당을 꾸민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힘들고 어렵지만 여러분 시설이 좋아졌죠. 힘들고 어렵지만 깨끗하고 아름다운 환경이 여러분에게 주어졌을 겁니다. 이것처럼 위기를 이겨나가는, 위기를 극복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 서정원에 특별히 주신 은혜, 여러분 그 은혜 속에서 여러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라면서 목사님 말씀 한번 따라해 볼래요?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왜 행복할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행복하고, 여러분 이곳에 서정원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행복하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행복하고, 사랑으로 섬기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행복하고 감사한 것입니다. 오늘 목사님이 위기를 극복하는 삶, 어려움을 극복하는 삶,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목사님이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불렀던 찬양이 뭘까? 목사님이 찬송가 544장 어려운 일 당할 때, 힘들고 어려울 때 새벽에 기도할 때, 새벽 기도 나가서 기도할 때 이 찬양을 부르면 그렇게 찬양의 가사가 나의 마음에 위로를 주고 힘이 줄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부르는 이 찬양이 여러분에게 가사 그대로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우리 찬양 어려운 일 당할 때 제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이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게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오늘 설교 말씀 그대로 어려운 일 당할 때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은 뭘까? 위기의 시대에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은 뭘까? 오늘 말씀처럼 찬양처럼 주님을 의지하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너무 힘들어서 예수님을 찾을 힘도 없으셨습니까? 너무 아파서 고통스러우셨습니까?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아프지 않고 어려움이 없고 고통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살아있던 자체는, 생명이 있다는 자체는 시련과 고난과 아픔 속에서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지지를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아는 사람도 지지난주에 갑자기 자다가 호흡이 힘들어져서 중환자실에 들어가 있다가 병원에서 2주 동안 있다가 퇴원한 분이 있어요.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면서 헤어질 때는 분명히 다음에 만나요 그랬는데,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요 그랬는데 만날 수가 없었어요. 요번 주에 이제 만날 수 있다 그래요. 그러나 목사님은 여러분과 같은 어르신들이 있는 요양원에서 같이 설교할 때도 예배 드릴 때 이번 주에 예배 드렸던 분이 다음 주에 안 계실 때가 있어요. 바로 안 계신 분들은 하늘나라에 가신 거였어요. 우리 서정원 식구 여러분, 이 오늘 성경 예레미야 선지자는 눈물의 선지자라고 얘기를 해요. 눈물 없이 살 수 없는 시대였어요. 기도 없이 살 수 없는 시대였어요. 포로가 되었고 나라를 잃었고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고 많은 어려움을 겪었어요. 멸시와 조롱과 수치와 아픔을 겪었어요. 그 시대에 고통과 아픔과 시련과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에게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해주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처럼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이 뭐냐? 너희가 이 시대에 이겨내는 방법이 뭐냐? 다른 방법이 없다. 그러면서 오늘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 주어진 현실에, 주어진 오늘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열심을 다하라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고 코로나 생활 동안에 힘들고 어려우면서 어떤 사람은 원망하고 좌절하고 주저앉아있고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병든 사람도 있고요. 돌아가신 분도 있고요. 아픈 분도 있어요. 후퇴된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나 전진하고 더 잘된 분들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는 오늘 노예 생활을 하는 가운데 속에서도, 노예 생활하는 사람들 그 삶 속에서도 뭐라고 했냐면 집을 짓고 아내를 취하고 자녀를 낳고 번성하라 이렇게 얘기해요. 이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 지금의 모습, 지금의 상황만 보지 말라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은 지금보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목사님도 저의 삶을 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어제보단 오늘이 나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학생 때, 청년 때보다 지금이 훨씬 낫습니다. 전 요즘에도 새로운 꿈을 꿉니다. 정말 어린 시절에 상상도 못했던 축복을 하나님은 저에게 주셨어요. 전 어제도 제가 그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 나에게 너무나 귀한 축복을 주셨습니다. 내가 경험하고 내가 꿈꿨던, 내가 세상했던, 바라봤던 그 것보다 더 풍성함으로 채워주셨습니다. 더 좋은 사람 만나주셨고요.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게 하셨고요. 자녀들을 두셨습니다. 근데 제가 가만히 돌아볼 때 전 특별히 늘 부족하고 늘 연약하고 늘 힘들고 어렵게 살았습니다. 우리 원장님이 알아요. 톡탁하면 전화드리고 때로는 원장님한테 제가 힘들다고 얘기할 때도 있고 때로는 기도해달라고 얘기할 때가 있었습니다. 맞아요. 어려운 일과 힘든 일은 항상 있었습니다. 학생 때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친구한테. 야, 친구야, 왜 다른 친구들은 잘 지내는 것 같고 다른 친구들은 힘든 게 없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드니? 왜 나만 이렇게 어렵니? 나만 아프니? 그렇게 얘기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그 친구가 이렇게 얘기해 줬습니다. 상화야, 나는 너가 기대가 돼. 너의 미래가 기대가 돼. 하나님이 너를 어떻게 쓰실지. 하나님은 그냥 쓰지 않는데, 준비된 자를 쓰신대. 연단시키고 훈련시킨 자를 쓰신대. 그 말이 참, 그때는 솔직히요, 아, 내가 이렇게 힘든데, 또 내가 이렇게 아픈데도 그거 아니? 근데요, 그래, 나도 한쪽에선 그런 마음이 있어서 조금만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 제 말이 내 진짜 꿈이 되길 바래. 제 마음이 그대로 되길 원해. 근데 정말 하나님이 귀하게 쓰고 계신 걸 저는 느낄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주어진 현실에 최선을 다하는 삶. 제가 여러분한테 그렇게 말했죠. 여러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해라. 막 운동장을 못 뛰어요. 그럼 걸으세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 예배 드리는 모습 볼 때요, 우리 예배 드려 오는 모습 볼 때, 옛날에 위에 강단에서 드릴 때 휠체어 타고 오신 분도 있고요, 기어서 오신 분도 있고요, 누가 손을 잡아줘야만 올 수 있는 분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 찬송 부르면서 박수 열심히 치시는 거, 찬양을 크게 부르는 거, 그게 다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길입니다. 성경을 펴서 말씀을 보는 분들, 여러분 지금도 선해요.
성경을 찾아서 말씀을 보는 분들, 말씀을 쓰고 암송을 하는 분들, 기도하려고 대표기도 준비해가지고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하나님이 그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 그것이 바로 위기를 극복하는 삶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을 아름다운 삶, 하나님이 인정하는 삶으로 만드는 삶인 줄 믿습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잘한다. 애쓴다. 내가 너를 반드시 기억하리라. 오늘 왜 그 말씀하십니까? 오늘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성경 말씀에 뭐라 하냐면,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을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이 만나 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들을 포로된 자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 보내었던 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사랑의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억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을 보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이 믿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찬양가사 같이 믿음 주소서. 제가 지난주, 지지난주 계속해서 설교하면서 믿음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결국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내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길은, 오늘 내가 열심히 살 수 있는 길은 믿음으로 바라본 눈이 있을 때입니다. 왜냐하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사는 삶. 여호와의 말씀이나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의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희망을 주는 것이다. 소망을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소망, 천국의 소망, 내가 부활할 것이라는 거, 내가 다시 주님을 만날 것이라는 거, 그리고 하나님은 각각 행한 대로 상을 주실 것이라는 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버틸 수가 없어요. 이 믿음이 없으면 좌절과 절망밖에 찾아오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우리 철야 기도할 때 그런 철야 기도했어요. 믿으면 하겠네. 믿으면 하겠네. 믿으면 하겠네. 정말 주님, 나에게 믿음을 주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사는 삶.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각각 행한 대로 갚아주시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기와 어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이 뭡니까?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저는 세 가지라고 생각해요. 기도와 찬양과 말씀입니다. 오늘 기도하며 살아가는 삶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도자가, 리더자가 기도할 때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것처럼 이 예레미야는 백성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했다고 해요. 눈물의 선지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라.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면 찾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 여러분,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사님 기도가 잘 안 돼요. 목사님 기도가 잘 안 나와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찬송이라도 힘차게 부르십시오. 찬송은 곡조부터 기도라고 했습니다. 오늘 제가 아까 불렀던 찬양 속에서 가사 속에 그 말이 나오잖아요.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밝을 때 노래하며 어두울 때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간단하게 얘기했어요. 목사님이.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자. 내가 운동할 수 있을 때 운동하고, 씻는 거 씻고, 걸을 때 걷고, 하나님 말씀 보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를 기도하고 이런 삶을 살아갈 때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더하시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믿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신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이 주시는 그 참된 평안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삶, 찬양을 부르면서 간절히 찬양하는 삶, 말씀 보는 삶, 예배드리는 삶, 여러분 이 삶이 여러분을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인 줄 믿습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나 외롭고 처량하다고 고백하는 것처럼 주님을 떠나면 외롭고 처량하고 쓸쓸하고 고달픈 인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는 사람과 예배 드리지 않는 사람의 표정을 보십시오. 여러분 예배 드리고 나서의 표정과 예배 드리지 전의 표정을 보십시오. 여러분이 한번 오늘 예배 드리고 나서 나가시면서 거울에 있는 모습에 여러분의 표정을 보십시오. 예배 들어올 때 지치고 힘든 모습으로 왔지만 예배를 드리고 나면은 주시는 참된 평화를, 변화를 맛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은혜가 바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이고, 오늘 서정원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도 바로 이 믿음으로 살아왔기 때문이고 기도의 삶이었기 때문이고 결국 하나님의 예배가 살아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 예배를 위해서 수고하신 원장님과 이사장님, 또 우리 직원 여러분, 또 오늘 여기에 함께 예배 쓰는 모든 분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하나님과 함께 승리해 나가는, 주님께 의지하며 주님께 기도함으로 이겨나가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 이 위기의 시대, 이 어려울 때 무엇으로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처럼 현실에 주어진 일에, 오늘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사는 삶을 삶으로 승리해 나가게 도와주시고 기도로 승리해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 제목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대표 기도로 수고하신 그 집사님의 간절한 기도가 그대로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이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 한 사람 한 사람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깊은 잠을 주무시게 도와주시옵시고 소화가 잘 되게 도와주시고 아픈 곳마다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와 기쁨이 넘치는 귀한 우리 선생님들, 우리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위해 수고하며 애쓴 선생님들마다 축복하여 주시고 그 손길이 수고하는 대로 거두게 하시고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섬기는 손길 손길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남재단에 필요한 것들 모든 거 아시죠? 우리 준비하는 이사장님에게 함께해 주셔서 풍성함으로 채워주시고 돕는 자와 은혜로운 자를 붙여주시옵소서. 우리 대표, 우리 원장님 아버지 늘 기도하며 예배를 드리며 함께하는 원장님의 그 수고 속에 함께하여 주시고 그 중심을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드리며 함께한 모든 가족들을 위해 함께하시기를, 또 오늘 자리에 예배 참석하지 못한 우리 서정원 식구들에게까지 동일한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넓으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는 귀한 우리 서정원 식구들 머리 위에와 서정원 위에, 이 가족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참 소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소망과 희망을 붙잡고 승리해 나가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